여기 4-305. 약간 일본풍이긴 한데 여기도 티셔츠들이 예쁩니다. 바로 앞에도 이렇게 있고, 아, 방콕 typo가 약간 일본 글씨 같은 걸 많이 넣었네.
그 일본 약간 저거 슈퍼드라이 같은 로고 타입으로 해갖고 예쁜데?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
옷들은 괜찮네. 하나에 190바, 두 개에 300바트.
190, 2개 300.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또 이쪽은 사이즈 small이야.
아, 이쪽은
사이즈별로 다 있는 거야.
여기 사이즈별로 옷이 있고, 지금 두 벌에 300바트인데 질도 괜찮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나한테 맞을까? 나 X-large가 맞나? 2X 라지가 맞나?
4-305. 여기 올드 스컷 여기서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올드스쿨 이거 어때?
이쁘다.
그치, 그치.
그래서 옷 고르고 있습니다. 두 개 300바트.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티셔츠 두 개 get했습니다. 섹션 4에 52 빙어브로 스튜디오. 옷이 되게 깔끔합니다. 자수티 quality도 좋은데 지금 이 자수티 이런 건 350바트, 저쪽에 250바트. 샵이 예쁘네요. 이 티 마음에 들었네. 여기 섹션 8에 154. 디자인이 미키인데 귀여워요. 여기 캠벨 수프도 있고 무에타이도 있고, 사와디가 이거네.
사와디카
<laughs> 미키랑 이렇게 자체 콜라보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여기 옷 귀엽네요. 모자 후디로 된 건데 툭툭 타고 왔어. 가격은 모르겠는데 여기 섹션 8-154 180 big size, big size, large.
Only 180. นะ One size.
아, one size, free size.
Free size for you, okay.
아, 이런 후디로 된 이런 거는 180바트라고 합니다.
디자인이 예쁘네요. 여기 13섹션에 140번. 이 샵은 지금 강아지 용품 파는 곳인데요. 태국 전통 의상으로 된 강아지 옷들이 있어요. 상호는 박. 그런데 여기 오면 이렇게 강아지 옷을 태국 복식을 해서 <laughs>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도 입고 있고, 여러 가지 장식들도 이렇게 돼 있고, 저기에 보시면은 태국 복식으로 <laughs> 돼 있어서 특이한 선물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강아지들에게 태국 전통 의상 입혀보고 싶지 않으세요? 일본 기모노도 있고, 그러네. Excuse me.
Yeah.
เท่าไหร่คะ?
What size?
아, medium.
Medium 520 บาท 20.
520? 아, this is medium.
Yeah.
가격은 좀 세네. 520바트라고 합니다. 아, how about the small?
Small.
예.
Same.
Small is this?
Yeah. Yeah.
아, same price.
Same price. Yeah.
Small도 520바트. 520.
20ใช่
자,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아, 여기 너무 이쁘네요. 강추. 4-192. 여기는 이렇게 가죽으로 된 열쇠고리를 팔고 있습니다.
이쁜데.
지금 열쇠를 쓸 일이 한국에서는 없지만 예뻐서 잠깐 보고 있어요.
5개 하나 프리.
모양이 되게 다양해요.
이 체인 걸이도 싼 건 아니에요.
아, 싼 거 아니네. 다 하나하나 다 귀여운데? 이게 5개 사면은 하나 get하고 지금 하나에 250바트. 옛날 같았으면 10,000원인데 지금 11,000원?
용도
지금 여기서 촬영하겠다고 얘기해가지고 흔쾌히 얘기해줬고요. 이게 다 가죽으로 만드는데 하나에 250바트. 퀄리티들이 괜찮아요. 보면은 정말 어떤 걸 골라야 될지 디자인이 전부 다 독특하고 예뻐서 좋은 기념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아지들 보면 만듦새도 괜찮고 지금 마무리 이런 것들 자재들도 다 괜찮은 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보면은 고래부터 해서 가오리 이런 것들도 많이 있어서 열쇠를 쓰는 사람 주변에 있다면 이거 선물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악어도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너무 이뻐. 한양도 이쁘고,
<laughs> 너무 이쁜데? 이 닭도 이쁘고,
재규어도 이쁘고,
재규어도 있네? 재규어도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쁘다. 이게 요즘 인스타에서 많이 떠돌고 있는 건데, 짜뚜짝 시장에서 이런 티셔츠들을, 이런 그림을 이렇게 그릇 용기에, 너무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대만 태국 에디션 스페셜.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플라스틱 백에 있는 것 같고, 똠양꿍이나 이런 애들은 가격은 얼마나 하지?
여기 위에 가격 있어.
어디?
아, 아닌데?
아닌데? 패키지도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셔츠는 저렇게 된 거예요.
가격은 아직 없어. 아, 260바트. Buy 하나 350바트, 3개에 860바트.
아, 그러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얘가 하나에 350이고 두 개 다 860이고, 아, 이렇게 보여주시네. 이렇게 선물할 수 있게 패키지라서 되게 귀여운데요. 그러니까 디자인에 이렇게 리치랑 라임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완전 아이디어의 승리인 것 같아요. 여기 위치는 또 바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제일 핫한 것 같아서. 아, 덮을까요? 얘는 믹스 짜뚜짝 4번 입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가게고요. 그래 다른 거보다 여기 소개하는 게 제일 최고일 것 같아요. 여기는 8-357. 입기는 좀 거북하지만 눈에 확 띄는 디자인의 티셔츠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쁘네요. 디스플레이를 예쁘게 했네. 이거는 짜뚜짝에 있는 오픈바 여러분 지나다니면서 봤을 텐데 여기 바로 뒤쪽입니다.
950바트 할인해갖고.
어?
950바트.
950? 입으실 수 있겠나요? 이런 거 이쁘긴 하다. 9번 섹션 272. 여기에서는 쪼리, 이렇게 시원한 재질의 밑판으로 되어 있는 쪼리와 또 가방도 저 크기에 250바트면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대나무나 좀 가벼운 소재의 이런 밑창으로 되어 있는 신발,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촬영 허가 받았고요. 이런 것들은 130바트 한다고 하네요. 근데 보면은 재질도 가볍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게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가벼운 슬리퍼 추천합니다.
150.
50?
Yes, 50.
아, 150. 맞아. 이렇게 가볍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거는 150바트라고 하네요. 귀여운데요? 쉐입도 귀엽고. 여행 오셔가지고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재질은 대나무 150바트입니다. 이 신발 가게 옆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무인양품에서 많이 나온 돗자리랑 이런 가방 같이 팔고 있어요. 이런 가방이 라탄은 아니고 대나무 같아요. 이런 가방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이런 것들은 100바트라고 하네요. 귀여워요. 또 요즘 야시장에서 많이 보이던 이런 라탄 느낌의 이런 가방들 8-165. 혹시 이런 느낌의 가방을 찾으신다면은 8-165 8번 섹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등나무, 대나무 이런 재질 좋아하는데 이런 건 도저히 갖고 갈 수가 있어요. 이제 부피가 커서. 하지만 여기 있는 샵은 지금 섹션 8에 073 여러가지 재미있는 대나무 소품들 이런 것들 팔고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서 찍고 있어요. 사가기는 좀 힘들겠네요. 귀여운 바구니.
이런 쟁반 같은 거는 뭐 사갈 수 있겠는데, 이런 거는 하나에 150바트, 30cm 정도 되는 거 150바트, 작은 거는 80바트. 귀엽네요. 여러가지 대나무 가방 이런 것들 350바트. 끈도 이렇게 되어 있고 350, 다 이런 거 다 350바트네요. 이건 쬐끄만 거 250바트, 350바트. 여기는 섹션 9-38번. 여러가지 대나무 제품하고 가방들 종류가 많아서 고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모르겠고, 이런 거는 발리에서 보던 그런 느낌하고 비슷하네요. 오랜만에 보는 거네. 이거 누르면 관절로 움직이는 인형들. 여기는 상점 번호는 없고 여기입니다. 섹션 13 표지 옆에 있는 가게. 방석이 필요하시다고요? 섹션 11-94번에 오시면 여러가지 디자인의 이런 방석이 많이 있습니다. 보니까 재질도 나쁘지 않고 우선 디자인이 많아서 선택의 폭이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다 190바트. 독특한 것들이 많아서 디자인적으로 한두 개 고를 때 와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올 때마다 꼭 여기는 한번 들리게 되네요. 새로운 트렌드가 요즘 뭐가 잡혀 있는지, 다른 사람들의 관심사가 요즘 뭔지 여기 물건 찍어낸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요즘은 뭐 별다른 게 특징은 별로 없네. 여기는 아트 섹션 뒤쪽에 있는 곳인데 이 옆에 아마 이 옆에 가게에서 같이 하는 걸 거예요. 589 이러는데. 그런데 보면은 이런 가방 같은데 특이하게 그림 같은 걸 그려놓고, 보자, 이런 거는 얼마냐, 950바트. 올빼미가 그려진 가방 이런 거 1250바트 그런 정도 하네요. 재미있는 그림풍. 퀄리티는 없는데 make some noise. 재미있네. 아하, 귀여운 부조.
이 조각이 많이 보이던데 재미있어요. 우리나라 닥종이 인형 그런 걸로 만든 느낌? 귀엽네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인형보다는 저기 아기 괴물? 몬스터 같은 거 얘네들이 확실히 더 취향이에요. 귀여워요. 이거는 약간 콜라주 같이 해서 작품 해놓은 건데 이쪽에서 안 보이던 풍이긴 하다. 근데 심플하긴 한데 마음에 드는 게 이 중에 있으면 사갈 수도 있고 가격대는 어떤지 모르겠다. QR로 한번 검색을 해봐야지. 성냥 같은 거 재미있네요. 약간 팝아트 같이 재미있어요. 두들 스케치. 여기는 아트 섹션 7-057. 저 원형 저런 게 얼마냐? 34,000바트, 35,000바트 가격대가 그런 것 같아요. 중간에 원형이 35,000바트, 위에 게 34,000바트. 믹스자투자 외부 코카콜라 시계, 얘는 코카콜라 시계이고요. 가게 이름은
카이센.
카이생 핸드메이드라고 하네요. 여러가지 디자인이 있고 나름 귀엽네요. 이런 건 너무 크지만 이런 작은 작은 시계도 있어서 선물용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믹스 짜뚜짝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아, 섹션 50 바로 밑에 있는 샵입니다. 그래서 다 핸드메이드 아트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특색 있는 시계들 중에서 코카콜라 이런 것들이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사이즈도 있고,
가격은 2,000바트. 2,000바트?
가격은 조금 생각하지만 이런 게 있습니다.
자투짝이 끝나면 이렇게 중간에 다시 야시장을 엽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설치하고 있어요.
MRT 2번 출구 쪽으로 나와서 보면 저녁 나이트 마켓이 이쪽 오른쪽으로는 먹거리 장이 생깁니다.
저녁에 열리는 야시장은 거의 먹거리예요, 먹거리. 먹을 것을 갖고 야시장 열리는 것 같아요. 지금 6시 40분.
뭐 짜뚜짝 더울 때 피해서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슬슬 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양쪽으로 가게들은 아직 하고 있어. 문 안 닫고.
그러네. 결론. 짜뚜짝 마켓은 꼭 낮에 올 필요 없고 저녁에 시원할 때 나와도 야시장 보는 재미가 있다. 일정 때문에 짜뚜짝 마켓에 못 오셨던 분들 아쉬우셨다면 저녁에라도 나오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저녁에도 즐길 수 있습니다. 낮엔 짜뚜짝, 저녁엔 인디마켓.